오픽 시험에서 대본을 조금만 외우고 높은 점수를 받는 오픽 서베이 지정 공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 수강생분들과 수업을 하면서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게 베스트다 라고 하는 survey 공식이 있는데요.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 처음 배경 설문에서 현재 귀하는 어느 분야에 종사하고 계십니까? 라고 물어봐요. 자, 일 경험 없습니다. 일을 해봤다고 하면 계속 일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많이 물어보는데 그거에 대해서 준비를 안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 경험이 없습니다. 저는 직장이 없습니다. 자, 현재 귀하는 학생이십니까? 아니요. 학생, 학교도 다니지 않습니다. 어, 수업 강의 목적은 뭡니까? 어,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저는 수업을 들은 지 오 년이 넘었습니다. 저에게 학교생활, 직장생활 관련해서 묻지 말아주세요. 다른 것만 물어봐 주세요. 라는 신호가 되고요. 아주 잘 먹힙니다. 자, 현재 귀하는 어디에 살고 계십니까? 여러 가지 주거 형태가 있지만요. 가장 그래도 보편적인 가족과 함께 아파트나 혹은 주택에 거주를 하고 있다. 가족과 함께 집에 있는 것을 좋아한다. 요거를 기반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출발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데요. 자, 아래의 문항 중에서 열두 개 이상을 신청해 주세요. 선택해 주세요. 자, 관람 문화, 자연을 즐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뭘 좋아하냐면 가만히 앉아서 보는 거 좋아해요. 영화 보고, 공연 보고, 콘서트 봅니다. 되시겠죠? 그럼 보는 것에 대한 즐거움. 그리고 이거는 모두 다 관람홀에서 진행되니까 공간 묘사에서도 굉장히 동사가 혹은 어휘가 비슷하게 사용됩니다. 그리고 나는 자연을 즐깁니다. 해변 가고, 공원 가고, 캠핑 가요. 자연입니다. 자연을 즐기는 사람입니다. 이러면 또 어휘가 겹쳐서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기 때문에 학습하시는데 훨씬 수월하게 준비가 됩니다. 자, 음악과 집안일 관련 취미. 그래서 귀하의 취미나 관심사는 아까 선택했던 거와 방금 선택했던 거와 어, 비슷해야 돼요. 그래서 콘서트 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취미생활도 음악 감상하기예요. 왜냐하면 나는 콘서트를 보는 걸 좋아하니까. 그리고 집에서 가족들과 하는 활동을 또 많이 물어봐요. 요리를 좋아합니다. 집에서 하는 활동, 요리하기. 자, 주로 어떤 운동을 즐깁니까? 혼자서 자연으로 나가서 어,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 그래서 자, 아까 캠핑 가서 할 수 있는 거 하이킹, 트레킹. 자, 그리고 공원에 나가서 할 수 있는 거 자전거, 조깅. 되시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운동, 유산소성 운동, 그리고 자연에서 할 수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겹치게 준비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귀하는 어떤 휴가나 출장을 다녀온 경험이 있습니까? 자, 여러분들 여행 많이 다니시지만 여행 관련해서 어휘가 어려울 수 있으므로 역시나 집안 활동을 좋아합니다. 집에서 영화 볼 수 있고요. 콘서트도 티비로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집안에서 여러 가지 쉬는 거 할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 보내는 휴가, 휴가는 집에서 보냅니다. 역시나 우리는 집이 최고입니다. 자, 그러면 자, 유튜브로 이렇게 오픽 독학하시는 분들에게 화이팅 기운을 또 한 번 더 넣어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진짜 학습 영상으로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